중국 장강돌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성수석입니다. 3만여 점이 넘게 수석을 가지고 있고 판매도 하고 구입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건 전주천돌입니다. 김삿갓, 삿갓, 삿갓석으로 보았습니다. 삿갓을 쓰고 있는 사람. 요거 역시도 전주천돌입니다. 전주천에서 문양이 다양하게 나오는데요. 호강이 있고 사람의 모습이죠. 요거는 중국 겁니다. 장이 30 정도, 장이 30 정도고요. 금강산 12,000봉이 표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문양이 다 나와 있습니다. 아주 좋은 거고요. 요것도 산봉우리로 보았는데 요거는 지리산 경호강돌입니다. 세필석이라고 하죠. 이렇게 산봉우리가 그려져 있고요. 장이 30 정도, 고가 25 정도 되겠습니다. 요거는 장강돌입니다. 장강돌이고요. 장이 30, 고가 25 정도 되는 거고 두께는 13 정도 되겠습니다. 요건 역시도 장강돌이고요. 전주천 문양석. 전주천 문양석이고요. 요거는 장강돌입니다. 장강, 지리산 경호강 문양석이고요. 요거는 장강 문양석.
장강 문양석입니다. 여기도 장강 문양석입니다. 나무 문양이 멋지게 나왔습니다. 저렴하게 판매하고요. 구입도 합니다. 대량으로 파실 분은 전화를 주시고요. 요거는 높이가 한 55 정도 되는 건데요. 파도가 치는 모습 또는 산의 봉우리를 그려놓은 것 같습니다. 한 장이 30 정도, 고가 55 정도, 두께는 한 15 정도 되겠습니다. 이것도 중국 거고요. 장이 35, 고가 30, 두께가 20입니다. 초가집의 모습으로 보았고요. 자연석입니다. 초가집입니다. 잘 나왔습니다. 자연석이고 산지는 중국입니다. 여기는 남한강 영월 영춘돌입니다. 사이즈는 장이 30, 고가 35 정도, 두께는 20 정도 되겠습니다. 자연석이고요. 여기는 순창 호피석, 순창, 동계, 삼계, 남원, 서도 그 지역에서 나오는 호피석인데요. 이와 같이 청호피라고 하죠. 이걸 이쪽에서는 청호피라고 하는데요. 석질이 굉장히 강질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석을 판매도 하고 구입도 하니까 전화 주시고요. 전라북도 전주시에 전시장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